나도 교정하면 이뻐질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당신을 위해 교정으로 더욱 예뻐진 연예인 top3 지금 시작합니다. 첫 번째, 바로 itzy의 유나입니다. 데뷔 전 연습생 때도 환한 미소로 정말 이쁜 모습을 가지고 있었지만 일명 토끼 이빨로 큰 앞니로 인해 무언가 빽빽히 꽉 찬 듯한 느낌. 교정 후에는 치열도 고르게 되고 앞니로 꽉 찬 느낌이 사라지면서 완성형 미모를 가지게 되었습니다. 두 번째, 우리의 피겨요정 연느님, 바로 김연아 선수인데요. 어렸을 때부터 교정을 한 사진들이 종종 있었던 우리의 연느님. 입술이 두껍고 약간 나와있는 돌출이지만 교정 후에 입이 들어가며 완벽했던 이목구비와 얼굴형이 살아나 더욱 이뻐지셨습니다. 세 번째, 러블리의 대명사 바로 박보영입니다. 현재도 동안인 외모는 과거에도 아주 러블리 그 자체였습니다. 웃으며 살짝 보이는 덧니는 귀여운 매력을 보여주지만 교정 후에는 더욱 사랑스러운 분위기로 변했네요.